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선생님, 생각 좀 멈추게 해주세요. 생각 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들어요. 그러면 제가 이제 대답을 합니다. 네, 없습니다. 생각은 막지 못해요. 못 막아요. 대신에 바꿀 수는 있어요. 만약에 생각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생각만 하면서 살겠죠. 근데 그런 사람이 있어요? 차라리 그런 생각들을 막 하고 있는 나 자신에 대해서 어 진짜 왜 저래? 제발 좀 그만해 하고 막 거부적으로 느끼기보다는 차라리 수용적으로 느끼는 편이 나아요. 어, 그래, 그런 생각 뭐 할 수 있지. 남들도 다 그러고 살아 하면서 생각 자체에 과도한 의미 부여나 힘을 실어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마음 먹어야 하느냐? 이 생각 멈춰야지가 아니라 이 생각 바꿔야지로 마음 먹으셔야 돼요. 다른 대안사고, 대체사고가 들어와야 원래 있던 게 밀려나가요. 여러분 한번 경험을 떠올려 보세요. 막 스트레스 받고 불안하거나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우리가 왜 자꾸 핸드폰 보고 막 티비 보고 사람들 만나서 막 수다 떨고 막 그러죠? 잠시라도 그 생각을 잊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핸드폰이나 티비나 뭐 수다 떠는 거는 내가 근본적으로 힘들어하는 그 생각을 완전히 밀어내지는 못해요. 왜냐면 그 활동을 할 때만 잠깐 밀려나는 것뿐일 테니까요. 우리가 막 이십사 시간 하루 종일 그런 활동들을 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사실 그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는 없고요. 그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고 싶다면 좀 더 확실한 대안사고, 대체사고가 그 자리로 들어와 줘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리를 바꾸는 거죠. 원래 있던 그놈은 밀려나가도록, 새로운 놈이 나를 장악하도록 자리를 바꿔주는 거예요. 도대체 그거를 어떻게 바꾸느냐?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보고 듣는 것을 바꾸세요. 생각은 외부의 영향으로 들어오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뭐를 보고 뭘 듣느냐, 누굴 만나서 무슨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부정적인 생각에 휩싸여 사는 사람들은 보통 되게 고립된 생활들을 해요. 맨날 만나는 그 사람, 맨날 다니는 거기만, 맨날 하는 그 활동만, 계속 생각이 그 안에서만 돌고 도는 거예요. 새로운 자극이 없어. 새로운 걸 보고 들을 수가 없어. 그래서 내 생활 패턴처럼 내 생각도 고립돼요. 물이 흐르지 않으면 썩는 것처럼 생각도 흘러가야 건강하거든요. 그래서 내 생각을 전환시키고 싶다면 보고 듣는 것을 바꿔줄 필요가 있다. 즉, 새로운 자극, 새로운 경험, 새로운 만남을 가질 필요가 있다. 그러면 생각이 좀 리프레시 되고 정화될 수 있어요.
물론 맨날 고립되어서 살던 사람이 갑자기 밖으로 나가고 새로운 거 하면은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는데요. 자기 틀을 깬다는 건 누구나 힘든 일이고 발전을 하겠다는 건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하죠. 그럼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극복할지 말지, 변화될지 말지. 사실 내가 아, 나 이렇게 그냥 고인물로 살고 싶어, 다른 건 경험하고 싶지 않아 라고 하는 거는요, 어떻게 보면 두려움이거든요. 이런저런 사람을 만나고 이런저런 경험을 해야 내가 어떤 사람인지, 사회 속에서 나는 어떤 모습인지를 보고 성찰할 수가 있어요. 그게 내 거울을 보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볼 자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계속 안 보면 어떤 사람 되는 거예요? 뭐 묻히고도 거울을 못 봐서 닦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 안에 무한한 잠재력이 있는데도 그것도 못 보는 거고요. 그래서 발휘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되게 자기를 한정짓게 되는 거예요. 멀리 봤을 때 누가 더 어리석은 사람일까? 과연 고립된 삶을 살면 끝까지 편안하기만 할까? 다른 문제는 없을까? 한번 잘 생각해 보고 선택하세요. 두 번째는 에너지를 소진시켜야 돼요. 되게 열심히 막 생활력 있게 노동하고 막 이렇게 막 힘들게 사는 사람은요, 사실 잠도 되게 잘 자고 생각보다 되게 심플하게 살거든요. 왜냐면은 내 에너지를 육체 노동에 다 써버렸기 때문에 내 내면이나 몸 어디 어디 아픈지 막 이런 거 막 골똘히 신경 쓸 틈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아픔을 별로 안 느껴요. 이런저런 막 잡다한 생각이 들어올 틈도 없고, 그래서 되게 심플하고요. 잠도 잘 자요. 이 생각하는 에너지를 육체 에너지로 전환시킨 거죠. 그래서 여러분, 생각을 전환시키고 싶다면 빡세게 일하고 운동하고 다른 데다가 에너지를 소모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까 일 번에서 생각을 바꾸고 싶다면 보고 듣는 것을 바꿔라, 즉 새로운 자극, 새로운 경험을 해라고 했잖아요. 그 일 번이랑 이 번이 연관될 수 있겠죠. 왜냐면 새로운 경험, 새로운 자극을 준다는 거는 되게 에너지를 소모하는 일이거든. 이 생각만 골똘히 하다가 갑자기 새로운 것들을 경험해, 갑자기 막 권투를 배워, 뭐 갑자기 막 춤을 춰, 이러면 이제 에너지가 그쪽으로 분산되기 때문에 그, 그 쓸데없는 생각들이 한결 줄어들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하세요. 질문. 나하고 내가 토론하는 거예요. 나의 부정적인 생각에게 그거 정말 맞아? 확실해? 논박하고 태클 걸고요. 질문 던지고요. 막 따지세요. 그리고 그 토론 끝에 얻어낸 좀 더 나은 생각을 대체 사고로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한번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어, 단톡방에서 막 같이들 막 얘기하고 있는데 나만 좀 소외되는 것 같아. 사람들이 내 말에만 대답 잘 안 하는 것 같아. 자기들끼리 되게 친한 것 같고 나만 약간 못 어울리는 것 같아. 이럴 때 부정적인 생각이 휩싸인다면 사람들은 나를 좋아하지 않아. 나는 친구도 잘 못 사귀고 소심하고 낯가리고 난 성격 진짜 왜 이래? 막 이런 생각이 이제 계속 휩싸일 수 있겠죠. 그때 질문 던지는 거예요. 진짜로 그 단톡방에 있는 애들은 나 빼고 다 친해?
카톡으로만 친한 거 아니야? 걔네들끼리 진짜 아무 문제 없이 친밀한 사이 맞아? 아니면 걔네들이 나 안 좋게 생각하는 거는 확실한 거야? 확인해봤어? 물어봤어? 들었어? 그리고 단톡방에서 대화 좀 안 한다고 그게 매력이 없는 거야? 그게 소심한 거야? 내가 어느 친구 모임에서나 내가 그랬나? 편안하게 말하는 것도 있잖아. 그럼 진짜로 내가 잘못된 사람 맞는 거야? 이렇게 계속 돌고 도는 생각에다가 한번 탁 꼬투리를 잡아주세요. 딴지를 걸고 걸고 태클도 걸고 걸고 지적질을 하세요. 그 생각에다가 너 그거 진짜 맞냐고? 아, 진짜 확실하냐고? 다른 생각 없어? 하고 그게 아니라는 증거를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대안사고로 이렇게 자리를 바꿔줘야겠죠. 원래는 어, 나 매력 없고 소심하고 낯가려, 나 애들한테 못 어울리고 인기 없는 애야 라는 생각을 이제 밀어낼 수 있는 대체사고. 뭐죠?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인기 좋고 꼭 좋은 사람은 아니야. 반대로 단톡에서 조용히 있는다고 해서 친구가 없고 이상한 사람도 아니야. 그리고 중요한 건 톡이 아니라 실제 만남이야. 그리고 진짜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야. 지금부터 친구를 사귈 수 있도록 나만의 무기를 개발해야겠어. 이런 합리적이고 나에게 도움될 만한, 신뢰할 만한 그런 대체사고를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무작정 막 긍정적인 생각 어디서 주워들은 거 막 그렇게 막 생각한다고 해서 바뀌어지지 않아요. 내가 찾아야 돼. 내가. 내가 나하고 백분 토론하면서 논박하고 지적질하고 토론하면서 내가 나를 설득할 수 있는 나만의 생각을 찾아야 돼요. 그래야지 대체가 돼요. 그래야. 언제나 답은 여러분 자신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한번 믿어보세요. 누구보다 나를 가장 잘 이해하고 공감해 줄 수 있는 건 나 자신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부정적 생각의 자리에 다른 합리적 생각이 들어와줘야 끝이 나는 겁니다. 생각은 그냥 막아지지 않는다. 그냥 멈춰지지 않는다. 다른 것으로 바꿔주는 거다. 어떻게? 새로운 경험을 통해, 에너지를 전환하는 것을 통해, 세 번째는 질문하고 논박하는 것을 통해, 대체사고를 통해 바꿔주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웃음을 주는 따뜻한 상담사 웃다였습니다.